이 통장 그대로 두시면 상속세 폭탄 맞을 수 있습니다. 자식들 몰래 통장에서 돈을 뺐다고 해서 국세청 세무조사를 받는 일, 가족끼리 통장을 두고 싸우다가 법정까지 가는 일, 이런 상황 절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저는 상속증여 전문 변호사로 20년 넘게 수많은 가족 분쟁을 다뤄왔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다름 아닌 통장입니다. 그리고 그 통장이 그대로 방치될 경우 어떻게 상속세 폭탄으로 이어지는지를 정확히 보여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 통장은 내가 관리했으니 문제없다.
자식 이름으로 돈 좀 넣어뒀을 뿐인데 괜찮겠지.
공동명의로 해놨으니까 상관없다.
하지만 바로 그 통장이
국세청이 제일 먼저 들여다보는 대상이라는 걸 아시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상속세 분쟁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사망자 통장 인출과 공동명의 계좌의 해석 문제입니다. 돈을 인출한 시점, 누가 소유한 돈이었는지, 얼마나 증여로 간주되는지에 따라 세금이 수천만 원씩 달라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모든 일이 가족 간 신뢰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세무조사는 감정이 아니라 기록으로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기록의 중심이 바로 당신의 통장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장 내일이라도 문제 있는 통장을 정리하고 세금 부담 없이 가족에게 재산을 남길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 5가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실천 하나가 가족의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일부 통장 때문에 상속세 폭탄 문제의 시작. 이 통장 그대로 두면 정말 자식들 사이가 갈라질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예금 통장일 수 있어요. 그런데 사망한 후 누가 돈을 찾았느냐, 언제 인출했느냐, 누구 명의였느냐에 따라 국세청이 바로 세무조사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실제 제 의뢰인 중 한 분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동생이 먼저 은행에 가서 통장에 남아있던 예금 7천만 원을 전부 인출했습니다. 문제는 그 통장이 공동명의가 아니라 아버지 단독 명의였다는 거예요. 형은 그 돈을 나누자고 했고 동생은 원래 자기가 관리하던 돈이라며 자신이 쓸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말다툼 끝에 법정으로 가게 됐고 그 과정에서 국세청이 개입했습니다. 이런 경우 통장에서 인출한 돈이 증여로 간주될 수 있고 상속세 과세 대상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형제 사이 분쟁뿐 아니라 세금까지 얹혀서 문제가 커집니다. 통장이 이렇게까지 큰 문제가 되는 이유는 사람마다 돈에 대한 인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돈은 내가 평소 관리하던 돈이다.
돌아가시기 전에 나한테 주신 거다.
부모님이 나 믿고 맡긴 거다.
말은 다를 수 있어도 국세청은 오직 기록으로만 판단합니다. 상속세에서 제일 먼저 보는 것도 현금 흐름과 계좌 내역입니다. 특히 사망일 전후 3개월, 6개월, 1년 사이 계좌에서 이상한 인출이 있으면 조사 대상이 됩니다. 그 통장이 누구 돈이었는지를 입증하지 못하면 그 돈은 전부 상속재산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문제가 있는 통장이 생각보다 많다는 점입니다. 한 사람이 관리하는 계좌가 보통 5개 이상인데 그중 절반 이상이 용도 구분 없이 사용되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활비 통장, 보험 납부 통장, 적금 통장, 그리고 자녀 명의로 만들어진 계좌까지 이 모든 게 나중에 상속 분쟁과 세금 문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난 그냥 내 통장에서 꺼냈을 뿐인데.
내 자식 이름으로 잠깐 돌려놨을 뿐인데.
바로 이런 상황이 국세청 입장에선 증여, 자녀 입장에선 몰래 챙긴 돈으로 해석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후 재산을 정리하실 때 가장 먼저 통장 정리부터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모든 상속 문제의 출발점은 계좌에서 돈이 어디로 어떻게 흘렀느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알려드릴 겁니다. 어떤 통장이 상속세 대상이 되는지, 공동명의 통장은 정말 괜찮은 건지, 사망 후 인출은 어떻게 문제가 되는지, 어떻게 통장을 바꿔야 분쟁을 막을 수 있는지, 그리고 가족을 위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반은 준비하신 겁니다. 이제 남은 건 실천할 수 있도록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음 파트에서 실제로 상속세 폭탄으로 이어지는 통장의 조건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부 상속세 폭탄 맞는 통장의 조건. 많은 분들이 통장에 있는 돈은 내가 모은 돈이니까 내가 쓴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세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상속세에서는 통장에 남겨진 돈이 그대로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통장이 상속세 폭탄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먼저 상속재산으로 분류되는 통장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망한 분의 단독명의 통장에 남겨진 잔액은 기본적으로 전부 상속재산으로 간주됩니다. 이건 내가 생활비로 쓰려던 돈이든 예금으로 묵혀둔 돈이든 용도와 관계없이 전액 포함됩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건 정리하지 않은 통장입니다. 여러 계좌에 몇백만 원씩 흩어져 있던 돈도 모이면 수천만 원이 되고 상속세 과세 기준을 넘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동명의 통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나 배우자와 함께 공동명의로 통장을 만들어 놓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병원에 입원하면 가족이 대신 돈을 찾을 수 있게 하려고요.
나중에 편하게 쓰라고 아들 이름도 넣어놨습니다.
하지만 공동명의 통장이라고 해서 그 돈이 자동으로 상속되지 않습니다. 상속세에서는 해당 통장의 실질 소유주가 누구인지를 따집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평생 모은 돈인데 아들 이름만 같이 올려놨다면 국세청은 이 통장을 전부 부모 소유로 보고 과세합니다. 게다가 자녀가 그 돈을 인출했다면 증여로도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중으로 과세될 위험도 생깁니다. 그렇다면 통장에 있는 돈은 어디까지가 과세 대상일까요? 기본적으로 사망일 기준으로 잔액이 얼마였는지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그런데 사망일 전 12년 이내에 큰 인출, 수상한 이체, 갑작스러운 증여 등이 있으면 국세청은 그 내역도 함께 조사합니다. 이건 간주 상속재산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사망 직전에 수천만 원이 빠져나갔다면 그 돈도 상속세 계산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자녀는 아버지가 나 주신 거예요 라고 말하더라도 증빙이 없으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메모, 계좌 내역, 유언장 같은 확실한 자료입니다. 가장 흔히 발생하는 문제는 사망 후 통장 인출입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장례 비용이 필요해서 자녀가 통장에서 1천만 원을 인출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이 상속 신고도 안 된 상태에서 인출되었기 때문에 국세청은 몰래 빼간 돈으로 보고 문제 삼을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이 금액도 증여로 간주되어 자녀가 별도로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금융기관 입장에서도 이런 민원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버지 통장에서 내가 돈을 찾았을 뿐인데 왜 세금 고지서가 날아옵니까?
형이 인출했는데 왜 나한테도 세금이 부과되나요? 공동명의였으니 내 몫 아닌가요?
이런 질문들이 매달 반복해서 들어옵니다. 은행 직원들은 그 상황을 중재할 수 없습니다. 그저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상속 관련 문제는 세무사나 변호사와 상담하세요.
결국 문제는 가족 내부에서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통장 상태를 점검하고 정리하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떤 계좌를 어떻게 써왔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어떤 통장이 위험한지, 어떤 구조가 문제인지 감이 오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통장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문제가 되는 구조를 어떻게 정리하면 좋은지 다음 파트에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어서 3부에서는 실제 계좌 정리 방법과 가족 갈등을 줄이기 위한 실천 요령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3부 반드시 바꿔야 할 통장 관리법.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통장 하나로도 상속세가 붙을 수 있고 가족 사이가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통장을 바꿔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통장 명의를 명확하게 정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통장이 본인 명의인지 공동 명의인지 자녀 명의인지부터 먼저 점검해 보세요. 본인 돈을 자녀 명의로 넣어두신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애한테 주는 셈치고 그냥 관리하라고 넣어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이건 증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특히 10년 이내에 자녀에게 일정 금액 이상 이체한 경우 그 내역은 세무서에서 거래 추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통장은 내 명의로, 내 돈은 내 이름으로 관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공동명의 통장도 되도록 단독 명의로 분리하세요. 공동명의로 해두면 돈을 찾는 건 쉬워질 수 있어도 그게 바로 세금과 소유권 분쟁의 씨앗이 됩니다. 두 번째, 생활비 통장과 자산 통장은 반드시 분리하세요. 많은 분들이 한 통장에서 생활비도 쓰고 적금도 넣고 자녀한테도 송금합니다. 이렇게 섞어서 쓰면 나중에 어떤 돈이 어떤 용도였는지 증빙이 어려워집니다. 국세청은 용도가 불분명한 돈은 모두 상속재산 또는 증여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매달 고정 지출이 나가는 생활비 통장은 별도로 따로 만들어서 단순히 생활비 용도로만 사용하세요. 그리고 목돈이 들어있는 예금, 적금 통장은 자산관리용으로 구분해서 관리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 구분해두면 나중에 가족이 정리할 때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세 번째, 사전 증여와 상속을 구분 못해서 생기는 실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생전에 자녀 통장에 1,000만 원, 5천만 원씩 넣어뒀다고 해봅시다. 문제는 이게 미리 준 돈인지 맡겨둔 돈인지 법적으로 불분명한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세무조사에서는 그 돈을 자녀가 마음대로 썼느냐, 돈이 들어간 시점이 사망일로부터 얼마나 전이냐, 자녀가 해당 금액에 대한 계약이나 메모를 갖고 있었느냐, 이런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즉, 같은 돈이라도 준 거냐 맡긴 거냐에 따라 과세 여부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해결 방법은 의도를 명확하게 남기는 것입니다. 자녀명의 계좌로 이체할 때는 이체 메모의 목적을 적거나 간단하게라도 문서로 의사를 남기시는 게 좋습니다. 예, 2023년 10월 15일 딸의 학자금 지원 목적, 이렇게 명시해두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자녀명의 계좌로 돈을 이체할 때는 항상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그냥 관리 편하다고 자녀 통장을 입출금용으로 쓰다 보면 그 돈은 이미 자녀 돈이 됩니다. 세무서에서는 그 돈을 자녀가 소유한 것으로 보고 세금을 매길 수 있습니다. 특히 10년 이내 증여 추적 기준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돈을 증여하면 10년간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연간 5천만 원까지는 비과세이지만 그 이상이면 세금이 바로 붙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은 계좌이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자산을 나누고 싶다면 계획적으로 분산해서 나눠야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전에 준비해야 할 서류들도 있습니다. 첫째, 본인 명의의 전체 계좌 목록을 한 번에 정리해 두세요. 잔액과 사용 목적을 간단히 써두면 좋습니다. 둘째, 인감증명서와 가족관계증명서도 평소에 준비해두면 사망 이후 가족들이 통장을 정리할 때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장을 미리 정리해두면 가족 간 갈등도 줄이고 불필요한 세금도 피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을 하루에 한 번만 정리해보세요. 당장 모든 걸 바꾸지 않더라도 하나씩 정리해 나가면 문제가 생기는 걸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파트에서는 통장 외에도 반드시 점검해야 할 금융자산 전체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 연금, 증권계좌까지 어떻게 정리하면 좋을지 실전 팁으로 이어집니다. 4부 통장 외에도 꼭 챙겨야 할 금융정보관리. 통장 정리만 잘하면 상속 준비가 끝날까요? 아쉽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통장 외에도 꼭 챙겨야 할 금융자산 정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상속세 대상이 되는 자산은 통장에 있는 현금뿐만이 아닙니다. 보험금, 예금, 적금, 연금 계좌, 증권 계좌에 있는 주식까지 모두 상속재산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 가입해 놓고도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가족들이 나중에 찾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느 어르신께서는 생전에 연금보험에 가입하셨지만 가족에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돌아가신 후 계속 보험료가 빠져나가다가 3년 뒤에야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미 소멸시효가 지나서 보험금을 찾을 수 없게 된 겁니다. 이런 사례는 생각보다 훨씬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금융자산 목록은 반드시 생전에 정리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정확히 어떤 걸 정리해야 할까요? 첫째, 보험. 본인 명의로 가입한 종신보험, 연금보험, 실손보험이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계약자 이름, 피보험자, 수익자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사망 후 가족이 제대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예금과 적금. 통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은행에서 따로 관리되는 정기예금도 있습니다. 정기예금은 자동이체가 없기 때문에 사망 후 장기간 그대로 방치될 가능성이 큽니다. 어느 은행에 어떤 상품이 들어있는지 종이로 남기거나 핸드폰 메모장에라도 적어두면 가족 입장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연금계좌. 연금저축, IRP, 퇴직연금 계좌도 사망 시 상속 대상이 됩니다. 이 계좌들은 운용기관도 다양하고 은행, 증권사, 보험사 등으로 나뉘기 때문에 어느 금융사에 있는지부터 정확히 기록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증권계좌. 주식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그 주식 자체도 상속 대상입니다. 문제는 자식들이 그 사실을 모르면 주식도 그대로 묶이게 되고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금융정보들을 어떻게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을까요? 바로 내 금융정보 한눈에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공식 사이트에서 본인 인증만 하면 모든 계좌, 카드, 대출, 보험 내역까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사망 이후에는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를 통해 가족이 직접 금융정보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가족관계 증명서, 사망진단서, 인감 등 준비할 서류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생전에 이 정보를 미리 정리해두면 남겨진 가족의 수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들이 겪는 가장 큰 불편 중 하나는 어디에 뭘 물어봐야 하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금융기관별로 절차가 다르고 상담 창구를 찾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한 장짜리 금융정보 요약표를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내 계좌가 어디에 있고 보험은 어디서 가입했고 연금은 어디서 나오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적어두기만 해도 가족들은 훨씬 편해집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것처럼 통장만 정리해서는 부족합니다. 보험, 예금, 연금, 주식까지 모든 금융정보를 한 번쯤 점검하고 정리해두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정리된 자료는 가족 간의 불필요한 오해를 줄여주고 세금 문제에서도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왜 지금 해야 하는지, 그리고 노후를 지혜롭게 마무리하기 위한 진짜 핵심 조언을 다음 파트에서 알려드릴게요. 5부 마무리 조언 현실 사례 실천 다짐. 나는 괜찮겠지. 우리 자식들은 안 싸울 거야. 통장 정리는 나중에 천천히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상속 문제가 실제로 터지는 건 바로 그런 가정에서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평생 공무원으로 근무하신 한 70대 어르신, 자녀 둘을 둔 아주 평범한 가정이었고 가족관계도 특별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 어르신은 모아둔 예금 약 2억 원을 자녀 한 명의 명의로 공동 통장을 만들어 그 자녀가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문제는 그 어르신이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후 다른 자녀가 통장 존재를 몰랐다는 점입니다. 상속을 나누는 과정에서 통장 문제로 서로 오해가 쌓이고 결국 두 자녀는 몇 년 동안 얼굴도 못 보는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르신이 남긴 통장은 세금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마음을 나누지 않고 떠났다는 사실이 가족에게 더 큰 상처가 된 거죠. 이런 상황을 피하려면 아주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통장 하나만 정리해도 가족의 상속 절차가 훨씬 쉬워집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내 통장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엔 용도를 나누고 명의를 정리하고 누구에게 어떤 계좌가 있는지를 미리 알려주는 것입니다. 복잡한 세금 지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단지 가족이 나중에 불편하지 않도록 내가 먼저 정리하겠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자녀와의 대화입니다. 통장을 정리했으면 자녀와 조심스럽게 대화를 나눠보세요. 혹시 내가 갑자기 아프거나 병원에 오래 있으면 이 계좌에 생활비가 있어. 이 보험은 내 이름으로 수익자 등록했으니 꼭 확인해줘야 해. 이렇게 한두 마디라도 미리 말해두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자식한테 이런 얘기하면 돈 욕심 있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말 못하겠다고 하시는데요. 오히려 이런 이야기를 해두는 게 자녀에게 진짜 사랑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노후를 잘 산다는 건 끝까지 쓰는 것만이 아닙니다. 남기고 떠나는 준비까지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남겨지는 사람에게 금액보다 더 큰 건 어떻게 남겼느냐입니다. 명확하게 정리된 자산은 가족에게 도움이 되고 흐릿하게 남긴 자산은 가족을 괴롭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상속세 폭탄을 피하는 통장관리법과 금융자산정리 방법 모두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정리해보세요. 계좌 하나, 보험 하나, 자녀에게 건네는 말 한마디가 당신의 노후를 완성시키는 마침표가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변 어르신들과도 꼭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실천 하나가 가족 전체의 평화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노후를 위한 지혜와 정보 계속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